임항선 그린웨이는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월포동에 위치한 폐선된 임항선 철로를 활용하여 신마산에서 마산회원구 석전동까지 과거 철로의 흔적을 그대로 살려 총 4.6km 2 도심 속 맨발 걷기, 시의거리, 중간중간 운동기구 등을 조성하여 다양한 볼거리를 만끽하며 임항선 거리를 걷기에 좋은 곳입니다.
지금 임항선 그린웨이는 4.6km라고 합니다. 저 신마산 제일 끝에서 석전삼거리 거기에 갈라진 선까지 저는 거기까지 말고 있는데요. 또 그걸 연장해서 우리 뭐 산책로를 만든다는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현재는 저기 신마산 끝에서 마산 석전삼거리까지 연결되어 있고요. 거기까지 걷는데 굉장히 보통 산책으로서는 건강한 어떤 그 거리라고 생각합니다. 4.6km 왔다 갔다 하면 한 2시간 편도 말고 왕복을 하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지금 4월에 그러니까 이런 나무가 꽃이 피는구나. 이런 걸 이제 체득을 해야 내가 이 걸으면서의 행복을 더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막연히 걷는 것도 좋지만.
우리 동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항상 엄마와 함께 손잡고 가시는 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<laughs> 네, 100년이 훌쩍 넘도록 이렇게 임항선을 지키느라 수고 많았습니다.
치과에서 주는 긴데 우리가 또 매일 3월 달부터
3일 동안 그럼 하루에 1200병?
예, 1200병 이상 매일 갈아줍니다.
아, 그리고 소진이,
그래서 물 다 떨어지면은 소진되면은 안 주고.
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했습니까?
이거는 벌써 우리가 한 지 한 3년 됐는데요. 이거 오래됐습니다.
지금 그린웨이에 사람들이 많이 하루에 한 인원이 얼마나 다녀갑니까?
아이고, 물 나가는 거 보면 엄청나게 다니지요. 하루에 뭐 보통 보면 뭐 한 2,000명 정도 댕기는 것 같아요.
어디서?
요 박영규 치과에서 물이 좀 올라가면 그 물 하나. 아니 물 있을 텐데 없나? 몰라 끝났는가.